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설명해 드릴게요. 어깨걸이 흔드시는 거예요. 어깨걸이를 하나, 둘, 셋, 넷. 진행 방향으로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손을 놓으시고 두 손 어깨. 그 다음에 이제 흔드셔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그 다음에 이제 여자를 돌려 세우세요. 돌려 세우시면서 이게 바로 들어가셔야 돼요. 다시 한 번만. 자, 이 장면만 할게요. 자, 여자를 돌리셨죠? 자, 어, 자기 시계 방향으로 오른쪽 당기시면서 얼른 돌리면서 이걸 타셔야 돼요. 이렇게. 자, 그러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여자 견갑골, 여자는 남자 견갑골에 이렇게 고정해 주시고, 자, 여기서 반바퀴. 하나, 둘, 셋, 넷. 자, 그 다음에 자, 오른손으로 여자를 밀어주면서 여자를 돌려주시고, 남자도 자, 왼쪽으로 돌아주시면서 여자 옆에 쓰시면 된다. 여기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여자분들 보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다시 한번 천천히 다시 해드릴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기 키포인트. 자, 당기시면서 팔이 파고 들어가셔야 된다. 준비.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자, 그 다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까지. 자, 준비. 자, 연결 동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